삼정중2 교과서 8과 본문 2 분석 시작할게. One cold winter day in 1925, a terrible thing happened in Nome. 어느 추운 겨울날 1925년에 끔찍한 일이 일어났대, 놈에서. Some children got very sick and the disease kept spreading. 몇몇 아이들이, 자, 여기서 get의 과거형인 got이 나왔는데 지금 뒤에 뭐가 왔어? 형용사가 왔지? 이때 get은 그래서 이형식 동사로 쓰였고 become이랑 비슷한 의미인 거야. 그래서 아프게 됐대. 매우 아팠대. 그리고 그 병은, 자, keep ing지, 계속 뭐 했다? 퍼졌다. 그래서 keep ing는 계속 뭐뭐하다 라는 뜻이라는 거. 이 ing 형태 잘 봐두고. The people of Nome needed medicine right away, but the town did not have any. 놈의 사람들은 약이 필요했대, 지금 당장. 그러나 그 마을은, 그럼 그 마을은 뭐가 되겠어? 놈이 되겠지. 갖고 있지 않았대. 어떤 약도. 그래서 지금 any 다음에 생략돼 있는 건 뭐다? medicine이 지금 생략돼 있다. any 다음에. 그리고 또 봐둬야 될 게 앞에 not이라는 부정어가 있으니까 여기는 부정문이기 때문에 any가 있어야지 some은 긍정문에서 쓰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 보고. Someone had to get it from a hospital in Anchorage. 누군가는 그것을 가져와야 했대. 그럼 그것은 뭐겠어? 그 약이 되겠지. 어디에서? 병원에서. 어디에 있는? Anchorage에 있는. Because of the heavy snow, a dog sled relay was the only way to get the medicine from Anchorage to Nome. 뭐 때문에? 폭설 때문에. 자, 지금 뒤에 명사가 왔어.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구로 because of, 반드시 of가 있어야지 because만 쓰면 접속사라서 안 되는 거 봐두고. 그래서 폭설 때문에 그 개썰매 경주가, 개썰매 릴레이가 유일한 방법이었대. 지금 앞에 명사가 있고 to부정사가 나왔으니까 이 to부정사는 뭐다? 형용사적 용법으로 꾸며주겠지? 그래서 어떤 방법이다? 약을 갖고 올. 어디에서 어디로? From A to B지. 그래서 Anchorage에서 Nome으로. Soon the race to Nome began. 그래서 놈으로의 질주가 시작되었대. 21 dog teams were in the relay.
그 21개의 개의 팀들이 그 릴레이에 있었대. On January 27th, the first team left and the others waited at different points. 자, 지금 날짜가 있지? 그래서 날짜 앞에는 전치사로 on 쓴다, in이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그럼 1월 27일에 그 첫 번째 팀이 떠났어. 출발했어. 그리고 자, the others는 그럼 뭘 말하겠어? 그 나머지 팀들을 얘기하겠지. The other teams가 되는 거야. 정확하게 말하면 뭐가 되겠어? Dog teams겠지. 그 다른 개 팀들은 기다렸어. 어디에서? 다른 지점에서. 왜냐면 릴레이라는 게 계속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가는 거니까 같은 장소에 있으면 안 되고 다른 장소에 있어야겠지. 그래서 이 different를 또 same 같은 거 쓰면 안 되지. Gunner was the driver of the 20th team. 거널이라는 사람이 20번째 팀의 드라이버. 여기서 뭐겠어? 몰이꾼이었다. 개썰매를 모는. The strongest dog on his team was Balto, so he made Balto his lead dog. 자, the 플러스 est 또 최상급이 나왔지? 그래서 가장 강한 개래. 어디에서? 그의 팀에서. 그럼 여기서 그는 누가 되겠어? 거널이 되겠지. 그 거널의 팀에서 가장 강한 개가 발토여서 그래서 그는 거널은 만들었대. 자, 지금 made가 5형식 동사로 쓰여서 발토가 목적어 his lead dog의 OC지. 그래서 거널은 발토를 뭐로 만들었다? 그의 선두개로 삼았대. 왜 개썰매 할 때 보면은 제일 먼저 앞서서 가는 lead dog이 있지. 이상 본문 2 분석 마칠게.